밤사이 하늘이 뚫리기라도 한 듯 많은 양의 비가 쏟아졌는데요. 오늘의 장마전선의 영향에서 벗어나 전국이 흐린 가운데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밤까지 5에서 30mm의 비가 더 오다가 그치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후덥지근한 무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33도를 넘는 곳이 많겠는데요. 서울 32도, 강릉 34도, 대구는 35도로 내륙을 중심으로 폭염특보 지역이 확대되겠습니다. 또 일부 지역에서는 밤사이 기온이 크게 내려가지 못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중부지방 서울과 춘천이 32도, 청주와 대전 33도로 어제보다 4도에서 6도가량 오르겠는데요. 습도까지 높아 불쾌지수도 더욱 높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전주 33도, 대구 35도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더 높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만 많은 가운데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더 높겠는데요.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면서 평년보다 2도가량 높겠고 낮 기온 서울 32도, 광주 34도, 대구는 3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전해상에 짙은 안개가 끼겠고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주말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